문제는 한마디로 뭘로 표현하신 거예요? 답답하다 이거야. 뭐 이렇게 뭐지? 뭔지 모르지만 왜 답답한지도 모르고 뭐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하여간 무조건 답답해. 뭐가 하여간 간에. 그렇게 그런 문제가 한마디로 뭐냐? 왜 답답하냐? 만약에 이렇게 한 방에 있는데 밤에 불이 꺼져 있어. 그러면 뭐 아무것도 못 하는 거죠. 너무 답답한 거지, 한마디로. 이거 뭘 하려 그래도 그렇고 뭐든지. 그러면은 내가 이 방에서 깜깜한 걸 안 사람이고 그걸 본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. 본 사람이 방이 왜 이렇게 깜깜해? 당연히 불 켜야지. 스위치 가서 탁 올리면 불이 켜진다 이거야. 그 불을 켜는 것이 내가 내 안에다가 맡겨놓는 것과 같다. 안에다 맡겨놓을 수 있으려면 믿음이 필요하다. 진짜 내가 나를 믿고 그다음 맡겨놓고 내려놓는다. 그것이 불을 켜는 것 같다.